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십일월 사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여호와 앞에 나와 단을 쌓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영적인 힘을 이 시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 나를 살리는 힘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의 가는 모든 현장과 사람 수용하고 초월하고 완전히 살릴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이 시간 위로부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의 모든 사탄의 망대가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이 어, 새가족이 가져야 될 일곱 망대인데요. 어, 렘넌트들이 가져야 되는 망대 같은 말이죠. 자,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고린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우리 사 절은 함께 읽고 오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 안에 사단이 견고한 진, 망대를 세우고 있는데요. 그리스도께 모든 것 사로잡아 복종하게 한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많은 이론, 지식. 하나님 여러분, 오늘 말씀 붙잡을 때 우리 안에 틀린 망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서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요, 렘넌트에게요, 각인을 바꾸는 겁니다. 왜냐? 각인된 대로 뿌리 내려요. 뿌리 내린 대로 체질이 되는데요. 그게 바로 운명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 중학생 때, 렘넌트 때요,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조금 붙잡고 생각하고 기도했는데요. 그게 각인돼요. 저도 돌아보면요, 뭐 대단한 게 한 게 없어요. 그냥 말씀의 흐름 속에. 근데요, 하나님이 저의 체질과 뿌리 바꾸시고요, 운명을 바꾸셨어요. 왜냐? 하나님 말씀 살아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뭐 대단한 건 많은 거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것 자체가 승리고요. 여러분이 말씀 조금 붙잡아야겠다 생각하면요, 각인돼요. 신명기 육 장이 뭡니까? 문설주에, 뭐 손목에, 미간에, 뭡니까? 매일. 우리 그 시간입니다. 신명기 육 장의 시간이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탄의 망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바울도요, 내 안에서 두 가지 법이 싸운다. 구원 받았는데 뭐라고 하죠? 하나님의 법을 따르자 하는 내 마음. 근데 육신은 사단의 법을 따르고 있구나. 근데 그래, 그래서요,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감사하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나를 바꿔나가시기 때문에. 사탄은 나라는 것을 이용해서요, 열두 가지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나, 내 것, 내 이익, 그것만 보게 만들죠. 하지만 우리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바꾸면 됩니다. 이 생각 바꾸면 응답 와요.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요, 사탄이 시키는 대로 가게 돼요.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성경은 분명히 성경만 사탄의 존재에 대해 리얼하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사단은요, 왕인 것처럼 능력을 과시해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뭐라고 합니까? 세상 임금. 세상 신인 것처럼 세상을 지배하려고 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세상 신. 그래서요, 사람들을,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 강한 요새를 만들었어요. 우리 이번 필리핀 가서 선교사님, 아니 그 목사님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날마다 말씀 듣지 않으면 안 된다. 강의하시는데요. 나는 날마다 기도하지 않, 일주일만 말씀 안 듣고 기도 안 하면 완전 불신자 상태로 돌아간다. <laughs> 말씀이 생명줄이다. 왜냐, 우리가 우리 안에 오래된 각인. 저도 너무 공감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요, 말씀 놓치면요, 과거에 가장 최악, 최악인 그 시간으로 돌아가요. 왜냐, 우리 안에 오래된 내 생각, 창세기 삼 장에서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 각인되는 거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고 실수하고 불신앙하는 게 여러분만 뭐 특별하고 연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그렇게 돼요. 예배 놓치면. 그럼 뭐 하면 됩니까? 다시 하나님 말씀을 언약으로 하나님 말씀 딱 언약 줄 붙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아침에 다시 살리는 거예요. 어제 밤까지 막 근심 염려하고 잤어도 괜찮아요. 오늘 아침에 다시 나를 살리는 거예요. 예배로, 말씀으로. 우리는 여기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들으면 돼요. 사람의 말은 우리 안에 사탄의 망대를 만들고 복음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믿지 못하게 만들죠. 구하고 받은 것, 이 구하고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믿음 자체가 능력인데 못 믿게 만들죠. 교권을 통해 교회를 세속화시키기도 합니다. 교회에 와 있는데 세상 방법 그대로. 대부분의 성도는 육신 성도입니다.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우리를 위하여라고 말하는 바벨탑 팀과 같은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붙잡고 이 길에 안 서면 됩니다. 바꿔 말하면 뭡니까? 영적인 어마어마한 축복보다 눈에 보이는 문제. 영적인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능력보다 당장 어, 현실, 이거 바꿔 보게 되죠. 영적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영적 싸움 할 수 없고요. 영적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새로운 망대로 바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래서요, 다시 생각하면 돼요. 왜 여러분이 힘듭니까? 한번 직면해 보세요. 뭐가 문제입니까? 뭐 때문에 어렵습니까? 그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문제입니까? 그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중에 오늘 나의 현장에 보냈는데 그게 정말 나에게 피해야 되는 현장입니까? 나도 모르게 흔들리고 낙심하는 모든 이유가 사단의 망대에서 나와요. 오늘 여러분 그것만 깨닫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역사하시도록 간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도록 일곱 망대 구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구하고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 안에서 평안을 얻는, 그래, 오늘도 나는 절대 불가능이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절대 가능으로 바꿔나가신다. 그래서 나는 오직 하면 된다. 낙심하고 힘 빠질 필요가 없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의 자에게는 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오늘 아침에 영혼 치유입니다. 영혼 치유의 답은 뭐죠? 오직 그리스도. 붙잡기만 해도 돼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른 거 원하셨습니까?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마음에 영접하고 믿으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겨자씨 하나만한 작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으면 산을 옮긴다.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오늘은 뭘 믿으면 되냐? 현장에 많은 염려와 미래 걱정이 있습니다. 아니다. 딱 끊으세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역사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나가시고 성령으로 나의 모든 인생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인도하실 것이다. 붙잡으면 역사 일어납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십사 기도의 망대를 만드는 겁니다. 아침에 그래서 나를 살리는 거예요. 나의 영 살리는 겁니다. 호흡으로 나의 뇌, 몸 살리는 겁니다. 이 힘 가지고 현장에 낮에 가면 사람도 만나고 많은 일 만납니다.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과 사람을 죽이는 사람의 미래가 어떻겠습니까? 완전 다르죠. 여러분은 살리는 사람 되면 돼요. 손해보는 것 같아도 사람 살리는 선택하세요. 밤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는 깊은 기도의 시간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강단 나왔잖아요, 여러분. 이십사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과정이 있어요. 다윗은 시와 글과 찬양을 했죠. 그죠? 뭐, 뭐 다니엘은 삼집중 정시기도 했죠. 여러분 이번 주간에 렘넌트 일곱 명 가운데 롤모델을, 기도의 롤모델을 찾아서 여러분 그 기도에 한번 시작해보세요. 나의 기도 시스템, 영적 서밋으로 가는, 여러분 생각하면 응답됩니다. 그래서 실명을 말하기 좀 그렇지만 어제 주일에 갑자기 우리 최태욱이가 찾아와서 <laughs> 목사님, 제 인생 기록부를 이제 쓰고 있습니다. 야, 그래. 근데 요즘에 너무 쓰는 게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야, 그래. 뭐 쓰다가 안 써지다가 뭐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너가 청소년 때, 중학생 때 쓰다가 안 쓰고 써 그게 나중에는 내 삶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영적 시스템이 된다. 저도 그랬거든요. 여러분 각자 다르니까 여러분 뭐 쓰거나 읽거나 뭐 찬양을 듣거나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내 영적 상태를 살리고 영적인 힘을 얻어서 현장에서 이십사 기도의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도전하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와요. 뭐가 옵니까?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heavenly, throne, eternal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능력이 내게 임합니다. 그래서요, 이십오 기, 집중 기도는 뭡니까? 하루에 한 번 일곱 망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사십 일 동안 얘기했던 하나님 나라 누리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임하고 함께 하심으로 내가 가장 행복한 시간. 보호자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 하나님의 나라 내게 임하면 보호자의 능력이 임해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삼 시대를 완전히 축복으로 바꾸는 힘이 생깁니다. 오력이 회복됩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하여 있느니라. 그죠? 흑암이 꺾이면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겁니다. 씨브이아이피 미리 보고 내 인생이 이삼칠 치유 서밋 삼들의 인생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기도와 호흡으로 깊이 집중하는 시간. 여러분 오늘 아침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요, 삶의 망대가 세워져요. 어떤 망대입니까? 영원을 향해 가는 망대. 디모데후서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세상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들의 마침은 마지막은 멸망이에요. 왜냐? 땅의 일만 생각하는 자라. 영원한 것, 하나님이 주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 관심 없어요. 지금 당장 뭐 붕어빵 하나 바꿔먹는 거 <laughs> 그것보다 가치 없어요. 근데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영원을 바라보고 영원의 축복을 누리면서 가는 겁니다. 삶의 망대, 삶의 방향 자체가 달라져요. 삼백 퍼센트 뭡니까? 그러니까요, 나에 대한 백 퍼센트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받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따라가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나의 현장에 백 퍼센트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일어나요. 내 인생은 뭡니까? 지속해서 재생산되고 열매 맺는 시스템 백 퍼센트의 축복, 성령의 열매를 받는 겁니다. 사실은 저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들 많이 와 계시는데요. 앞으로 지속해서 응답받을 백 퍼센트의 시스템, 우리가 미래 백 퍼센트 응답받고 있는 거죠. 왜냐? 후대를 키우는 건요, 영원히 남는 응답이에요. 영원히 지속됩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망대를 오늘 아침에 세우고 있으면, 아침에 여러분 조금 기도하면요, 현장의 학생이지만 아닙니다. 파수꾼으로 서는 거예요. 빛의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으로. 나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있으니까요, 빛이 전달돼요. 파수망대. 그러면요, 현장에 흑암에 있는 사람들이 생명을 얻으려고 오게 됩니다. 플랫폼, 보좌 통하는 세계를 보게 됩니다. 안테나.
그래서 시간이 없지만 또 우리 렘넌트들 요즘에 금토일 시대 열면서 은혜 받는 게 딱 되니까요. 진짜 좀 갈급하고 필요한 아이들이 오더라고요. 어제도 전화 한 분이 왔어요. 어, 이 티씨케이인데 미국 영미권인데 토요학교에 와서 렘넌트들과 함께 교회하고 복음 들을 수 있도록 하고 싶다. 그래서요, 그런 아이들이랑 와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이요, 개인이 플랫폼이지만요, 진짜 여러분이 복음 누리는 한 팀으로 인도받고 있으면 하나님은 많은 새로운 생명들을 여러분에게 붙이십니다. 오늘 일곱 망대를 세워 현장을 완전히 정복하는 축복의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언약 기도 읽고 우리 호흡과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오늘은 일곱 망대 아침에 하루에 한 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새가족과 렘넌트를 살려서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전 세계 후대 살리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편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